Call。
어느덧 끝을 향해 달려왔는데요.
原來而家已經差唔多去到尾聲啦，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해야 할 때가 됐습니다.
已經嚟到我哋要最後同大家去打招呼嘅時候啦。
네, 어, 정말 오늘 공연이 유독 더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我覺得今日嘅演唱會嘅時間真係特別過得快啊！
어, 한 명씩 또 오늘 공연에 관한 소감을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哋呢個時候咧，會每一位成員咧都會去講下我哋今日演唱會嘅感受㗎。
네, 어, 일단 홍콩을 굉장히 오랜만에 오는데
咁首先啦，我哋係好耐未試過嚟到一齊嚟到香港啦。
오기 전부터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저희를 반겨주실 거라는 얘기를 듣고
喺嚟之前啊，我哋已經聽到咧有好多嘅粉絲們咧一定會咧去誒好熱情咁樣去迎接我哋。
굉장히 이 순간을 정말 기다렸습니다.
所以咧，其實我哋一直咧都好期待呢一個呢個瞬刻㗎。
한국에서. 네, 근데 오늘 이렇게 어제 와서 오늘까지 이렇게 홍콩에 계신 팬분들을 보면서 느낀 점이
咁我哋由琴日嚟到香港啦，嚟到去直到去今日咧見到大家嘅時候，
정말 되게 행복해 보이시고 멋있다는 생각을 진짜 했어요.
真係咧，我覺得好幸福，同埋每一你哋每一位咧都真係好好啊！
네, 어, 그런 여러분들을 보면서 또 뭔가 저희도 또 힘을 낼 수 있었고
亦都因為我哋望住你哋，所以我哋先至更有俾心機可以去做做到呢個演唱會。
네, 오늘 공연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밝게 웃는 얼굴을 계속 보여주셔가지고
亦都咧喺今日我哋喺演唱會一路以嚟，大家咁燦爛咁俾最大嘅笑容俾我哋。
굉장히 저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所以咧，我自己個人嚟講，都真係係呢個時候真係好幸福，我覺得。
네, 어, 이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거는 정말 오로지 여러분들 덕분이기 때문에
我亦都深信咧，可以做到呢個時候，我哋可以嚟到呢一個地方，係因為你哋嘅支持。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오늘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所以亦都好感謝大家啦，可以喺呢個誒地方啦，一齊咁燦爛咁樣一齊去玩啊！
다음에는 저희 동생들 잘 데리고 오겠습니다.
下一次啦，我更加會帶埋所有嘅細佬們一齊嚟㗎啦。
네, 정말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려요.
我哋今日呢個時候真係過得好開心，亦都好想真心咁多謝大家。
네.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이 방정유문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나온 마지막 저희의 이제 공연인데
呢次係我哋以誒彭張 U Moon 一齊嚟到嘅最後一個演唱會啦。
뭐 또 모르, 모르죠. 뭐 나중에 또 할 수도 있으니까요.
當然，我哋都未知嘛，我哋之後都可能會再開演唱會噶嘛。
근데 이제 어제 팬사인회를 하고 오늘 공연을 하면서 느낀 게 아, 홍콩 팬분들이 우리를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셨구나를 강하게 느꼈어요.
但係咧，我今次喺琴日嘅簽名會啦，同埋今日嘅演唱會啦，都真係好強烈咁感覺到，哇！原來香港嘅粉絲們真係等咗我哋好耐啊！
진짜 꼭 다시 와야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정말 다짐을 했고요.
所以咧，我今日咧都檢討一下我自己，覺得哦，我哋真係要再翻嚟啦。
더 좋은 무대와 더 좋은 퀄리티로 꼭 다시 찾아뵙겠다는 말씀 약속드리겠습니다.
以以更加好嘅舞台，以更加好嘅質素，我承諾我哋一定會再翻嚟㗎。
<laughs> 네, 어, 저도 진짜 요즘 너무 행복하고 어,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而
저도 사랑해요.
因為你哋嘅每一位咧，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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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무튼 네, 반드시 돌아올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야? 아무튼 네.
네, 어, 일단 어, 오늘 공연에 찾아와 주신 어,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 전하고 싶고요.
我想首先咧去多謝你哋每一位咧去嚟到我哋今日嘅演唱會。
네, 어, 더, 어, 뭐, 뭐, 뭐?
點啊？
네. 어, 아무튼 저는 홍콩 워낙 좋아하는 도시고,
我本身就已經好中意香港呢個城市㗎啦。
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즐거운 네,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而我覺得今日咧，我哋都去做呢個演唱會咧，做得好開心啊！
네, 여러분들에게 약속 지킬 수 있게 돼서 너무 또 영광이었고,
我亦都咧好感感恩啦，我可以去同大家去誒、呃、之前去承諾過嘅，我今日咧都做晒啦。
오늘 또 뭔가 약속하고 가야겠죠?
所以我今日咧都要喺走之前咧，同大家去再做多一個嘅承諾嘛。
그러면 꼭 홍콩에 다시 돌아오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
咁我會去承諾，我哋會再一次翻嚟香港㗎。
그러니까 그때까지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直到嗰一日啦，大家要記住健健康康。
네, 다시 만날 날까지 어, 여러분들 어, 저희 음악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去到直到我哋去再一次見面嘅嗰一日啦，誒希望大家去更加去愛我哋嘅音樂，去等我等住我哋啊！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多謝大家，
자, 종업 씨.
終於到你啦！
<laughs> 자, 마지막으로 종업 씨의 마지막 오늘 공연 굉장히 고생하셨으니까
因為你都好辛苦啦，喺今日我哋嘅演唱會。
네, 해주세요.
한마디 하셔야죠.
아, 네. 어, 일단은, 어, 일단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형들이랑 다 같이 오랜만에 보게 되어서 오늘 너무 기분 좋은 자리예요.
뻔뻔한 거 봐라.
首先咧，好多謝大家，因為我哋竟然可以再一次咁樣去見面啊！
음. 어, <clears throat> 물론 뭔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아쉬운 부분도 너무 많지만,
雖然每一次我哋做演唱會嘅時候都有好多嘅遺憾，
네, 사실 뭐 저는 멀리서 형들 공연을 이렇게 라이브로 보는 게 완전 처음이어서
其實對我嚟講咧，我係第一次喺咁遠嘅地方，然後要去睇每一位哥哥嘅表演。
네, 되게 오늘만큼은 약간 베이비가 된 기분으로 어, 같이 멀리서 응원도 했어요.
所以咧，其實我今日係覺得特別遺憾嘅呢個感覺。
음, 그리고 또 이제 형들이 또 어제 오늘 사실 좀 급하게 짧은 시간 안에 또 많은 것들이 변화가 있었는데, 어,
亦都所有嘅成員啦，因為我啦，所以喺咁短嘅時候要有好多嘅變化，好多嘅改變。
네, 그냥 너무 멋있게 그냥 해내는 모습에 또 저는 저희 자부심을 느낍니다.
但係咧，佢又咁有型咁樣咧，全部都跳到啦，又唱到啦，所以咧，我又覺得好好真係感覺好良好啊！
너무 멋있죠?
佢哋係咪好有型啊？頭先
<laughs> 네.
<laughs> 왜 혼자 말하고 혼자 머쓱하세요?
做咩自己問完之後自己笑啊？
<laughs> 저 거짓말이야 저거.
頭先嗰個一定係講大話㗎。
네, 오늘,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
希望今日咧，我哋可以創下更加好多嘅美好回憶俾大家啦。
이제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이 사실 저는 정말 행복하고 너무 항상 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同埋，就算我喺個熒幕度去同大家見面都好，其實我都仲係覺得好好幸福同埋好感恩嘅。
네, 저희에게는 늘 기회가 있다 생각하고 저는 어, 기회를 놓칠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大家會誒，大家唔好唔記得我喺喺度啊！
네, 그래서 또 다음이 또 기대되고 어, 여러분도 다음을 기대해 주시고 어, 항상 보내주시는 사랑 잘 받고 있으니까 계속 잘
所所以所以咧，我更加去期待我哋下一次嘅舞台，亦都大家記住去期待我哋下一次嘅表演啦。
我爱你。
종업 씨,
네.
뭐 오늘 말씀하실 거 있다고 그러시던데.
你頭先係咪話你有啲嘢要去講啊？
아! 엄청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있다던데.
你唔係話有個好大嘅驚喜俾我哋嘅咩？
아, 사실, 어, 열심히 저는 저의 또 저의 꿈을 향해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我係一路去邁向緊我嘅夢想嘅，
네, 그래서 네, 솔로 준비가 거의 끝입니다.
所以我一路準備緊我嘅 solo 嘅舞台。
네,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네, 또 멋있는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세요.
所以咧，我會好努力咁樣去準備呢個舞台俾大家，大家記住都要好好大好大咁樣去愛我哋嘅舞台啊！
혹시 저희 이제 저희 앞으로의 활동에 종업이의 솔로가 가장 이제 뭐랄까 어, 가까이에 있는데 혹시 다음에 종업이가 솔로로 혼자 홍콩에 온다고 해도 많은 분들이 공연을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如果咧下一次咧誒中葉咧自己嚟到香港去開一個 solo 嘅舞台嘅話，大家都要多多咁樣去支持喎。
제가 음악이랑 들어봤는데 엄청 좋아요.
因為咧，其實我已經聽咗嗰首歌㗎啦，真係好好啊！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我覺得大家可以好期待呢首歌咯。
자, 종업 씨 이제 들어가세요.
네.
咁誒，而家你而家可以翻去㗎
안녕히 계세요.
네.
啦。
고생하셨습니다.
네.
大 家 辛苦啦，我哋喺韓國見啦。
정말 한국 가서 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 저희는 이제 한 곡이 남았어요.
我哋而家剩翻一首歌俾大家。
뭐 한 곡이 남았지만 두 곡이 될 수도 있고,
雖然我哋剩翻一首歌，不過可能變成兩首。
일단 한 곡이 남았으니까 우리 다 같이 함께 불러주세요. 알겠죠?
咁首先呢，我剩翻一首歌啦，咁大家一齊開一齊唱喎。
네, 바로 갈까요? 네, 여러분들을 위한.